아, 이게 오늘 경향신문 일면 부분입니다. 음, 이, 이 지금 일면은 어, 대한민국 역사에 좀 오랫동안 남을 일간지의 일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보이시는 대로 내란죄 윤석열 탄핵투표 불참한 국민의힘 백오 명 해가지고 이름과 사진을 빼곡하게 일면에 다 채웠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 때도 좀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어, 저는 그 표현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 일반적으로 헌법 수호의 의지가 있는 정당이냐 아니냐, 특히 보수 진영에서 헌법 수호의 의지가 있는 정당과 아닌 정당을 구분하면서 따지는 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 친위 쿠데타, 내란을 획책했던 윤석열, 옹호하고 옹위하는 국민의힘은 이거는 대한민국 헌법 수호를 할 의지가 없는 정당이다. 그래서 명백하게 위헌 정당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덧붙여서 약 십 년 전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에 있었던 통진당 해산 결정과 관련돼서 인용됐던 부분 중에서 당시 통진당의 부정선거와 관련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당시 통진당의 부정선거를, 그러니까 통진당 정당 해산을 결정했던 부분 중에 국고보조금을 받는 정당으로서 대한민국 법질서를 기본을 해쳤다라는 부분도 그 인용 문구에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래서 좀 확인을 했습니다. 국민의힘 국고보조금 얼마 받나 확인했는데요. 최신 기준은 아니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오 년 동안, 어, 총 국고보조금은 삼천육백구십구억이었고요. 그중에 국민의힘이, 어, 천삼백팔십칠억 원을 수령을 했습니다. 전체 국고보조금에서 사십 점 이 퍼센트, 사십 점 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냥 계산기 일반적으로 두드려 봤더니요. 연간 이백구십칠 점 사억 원, 어, 연간 한 삼백억 정도 받고요. 하루 계산으로 한번 삼백육십오 일 나눠봤더니 팔천백만 원 받습니다. 팔천백만 원. 이게 아마 이십이 대 때는 좀 더 올랐을 거로 저는 추정을 하는데, 그렇다면 여러분들 피땀 흘려 낸 세금 중에요. 하루에 일억 원씩이나, 무려 하루에 일억 원이 국민의힘으로 들어갑니다. 예? 국민들이 낸 세금을 가지고 그 당에 운영하는 데 있어서 상당 부분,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국민의힘이거든요. 어? 당비가 비싸지가 않아요. 여기는. 응? 진보정당처럼 당비 만 원 이상 해서 국고보조금이 아니라 당비에서 운영되는 당이 아닙니다. 상당 부분 국고보조금으로 특히 선거 때는 어마무시한, 응? 국고보조금 지원을 받는 이 당에서, 예? 이런 말도 안 되는 헌정질서 유린을 하는 정당을 이거를 위헌정당이라고 얘기 안 하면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물론 정당 해산과 관련된 권한은 국가에 있습니다. 뭐 관련돼서 소송을 내고 뭐를 하더라도 지금 그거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저는 국민 여러분들이 이 상황과 관련돼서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힘은 스스로가 위헌정당이에요. 그거를 차곡차곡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무리 칠십 년의 긴 세월에 대한민국의 한 축이었던 보수 정당이라고 할지라도 본인들이 말하는 헌법수의 의지가 없는데 헌정 질서를 지금 유린하고 파괴하고 있는데 이런 정당을 존속시킨다라는 거는 민주주의에 있어서 어, 상당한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용인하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 국민의힘에 들어간 국고보조금이 얼마였는지 이 부분도 저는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덧붙여서 그날, 어, 탄핵 처리 때, 어, 국민의힘 국회의원 세 명만이 참석을 했습니다. 저는, 어, 중진 다선 의원들 이미 뼛속 깊이까지, 어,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소위 말해서 좀 고쳤을 수 없는 인간들이라고 봅니다. 그런 사람들을 차치하더라도 나름 그래도 소장파니 소신이니, 어, 뭐 건전한 상식적 보수를 외쳤던 좀 젊은 국회의원도 있어요. 저는 너무나 큰 실망을 했습니다. 그런 정치인들 같은 경우, 뭐 이름까지 거론할게요. 김용태, 김재섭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뭐 소위 말해서 앞길이 창창하다고 볼 수 있는데, 야, 거기에서 자신의 소신이나 결단 없이 거기에 부안에 동해서 거기에 앉아있어? 응? 제가 보기에는 이런 친구들은 빨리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싹수가 없는 이런 정치인들과 관련돼서는 어, 빨리 정리를 해야 된다. 본인들의 정치에 있어서 상당히 큰 오점 정도가 아니라 되돌릴 수 없는 강을 건넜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뭐 결론적으로 저는 국민의힘 고쳐 못 쓰는 정당이라고 단언을 하겠습니다. 음.